자, 16번입니다. 세 직선이 있죠. 세 직선이 있는데 이 세 직선이 삼각형을 안 만들었으면 좋겠대요. 그러니까 삼각형을 안 만들었으면 좋겠다는데, 그럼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봐야죠. 삼각형을 안 만들 조건이 뭐냐라는 건데, 첫 번째는 어떤 거냐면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직선이 평행하고 이렇게 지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반대로 이제 두 직선이 지나고 이렇게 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세 직선이 다 평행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우선 봤을 때 평행 조건은 어떤 거냐면 얘하고 얘하고 x, y, 그 다음 y는 y끼리 상수 상수항끼리 계수의 비를 봤을 때 x의 계수의 비하고 y의 계수의 비가 같으면 우리가 평행한데, 우선 이 둘이 평행하지 않아. 그치? 그럼 우리가 첫 번째 생각하는 거, 아, 이 둘이 만나겠네. 그럼 이 한 점이 마저 그 점을 지나면 되겠다. 첫 번째, 뭐 교점을 다 지난다 라고 하면 되겠죠. 세 직선이 한 점을 교점으로 갖겠다라는 뜻인 거고, 두 번째는 얘하고 얘는 평행하지 않지만 이렇게 평행할 수도 있고 이렇게 평행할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여기가 지금 다 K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우리가 판단을 해보는 건데, 그럼 두 번째는 이제 평행 가지고 우리가 좀 이야기를 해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먼저 교점 먼저 해결해 봅시다. 그쵸? 그럼 교점 한번 봅시다. 교점을 얘 둘이 먼저 연립하면 되겠는데 밑에다 5배 할까요? 그러면 5x 플러스 3y에다가 마이너스 4는 0이 되고, 5배 하니까 5x에다 마이너스 10y 마이너스 30은 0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얘를 어떻게 하면 되겠죠? 빼면 되겠죠. 빼면 13y가 되고, 빼면 플러스 26이 0이 되네요. 따라서 y가 얼마가 되나요? 마이너스 2가 되네요. 자, y가 마이너스 2 되는 거 여기다 대입하면 플러스 4가 되고 마이너스 2가 되니까 넘어가면 x는 2가 되겠습니다. 아, 교점이 2, 마이너스 2네요. 그쵸? 뭐라고요? 교점이 2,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얘를 어디다 대입하라고요? 그렇죠. 이 식에다 대입하라고요. 그렇죠? 저 식에 대입하면 지금 k 얼마죠? 2가 되죠. 그 다음에 플러스 2k 마이너스 1에다 y가 마이너스 2가 되죠. 그 다음 마이너스 4는 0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2k가 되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4k니까 마이너스 2k가 될 듯 하고, 이렇게 하면 플러스 2가 되죠. 플러스 2가 되니까 마이너스 2가 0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k가 얼마가 되면 되나요? 마이너스 1이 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상수 k의 값을 곱인 거니까 우선 k 하나 구했습니다. 좋아요. 자, 이건 어떤 거? 세 직선이 한 점을 지난다. 교점을 지난다 라는 거고, 이번에는 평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평행하면 얘하고 얘 한번 해볼까요? 뭐 1번, 2번, 3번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1번과 누구요? 3번이 평행한 겁니다. 자, 1번과 3번이 평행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계수의 비를 확인하는 거니까 5분의 k는 얼마죠? 3분의 2k-1, x의 계수의 비, y의 계수의 비. 그 다음에 상수항을 보시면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4네요.
봐봐요. 얘네들이 일치해도 삼각형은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쵸? 따라서 그냥 그대로 놓겠습니다. 얘들의 비를 보시면 우선 이렇게 확인을 해보죠. 자, 그럼 이렇게 곱하면 3k가 되고 여기는 10k 마이너스 5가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7k가 마이너스 5가 되고 따라서 k가 얼마? 7분의 5가 되네요. K가 7분의 5가 됩니다. 됐죠? 자, k가 7분의 5 값이 나왔어. 자, 그래서 뭔가를 이제 우리가 둘이 평행하다라는 조건을 만들어낸 겁니다. 얘까지 같은 것 같지는 않죠. 얘가 7분의 5가 들어간다 그래서 얘가 같아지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나요? 어쨌든 평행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몇 번하고 몇 번? 2번하고 3번이 평행하냐라는 걸 볼 건데 똑같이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1분의 k는 얼마죠? 마이너스 2분의 2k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6분의 마이너스 4다. 이렇게 뒤에 일치해도 상관없으니까 우선은 조건을 보는 겁니다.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니까 마이너스 2k는 2k 마이너스 1이 되죠. 따라서 k가 얼마가 되나요? 네, 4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k가 4분의 1이 되면서 몇 가지가 나오냐면 세 가지가 나오는 거죠. 어디 어디 어디? 이렇게 k가 마이너스 1인 거, k가 7분의 5인 거, k가 얼마? 4분의 1인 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얘네들이 뭘 물어봤냐면 곱을 물어봤습니다. 자, 곱을 물어봤으니까 마이너스 곱하기 7분의 5 곱하기 4분의 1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그럼 7, 4, 28분의 5인데 마이너스 앞에 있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28분의 5가 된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하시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너무 삼각형 문제 너무 쫄 필요는 없어요. 산수를 몇 번 더 하긴 해야 되지만 아이디어 자체는 간단하니까 그렇게 우리 해결합시다.